첫 번째 소식입니다. 2020년이면 국내 산업체가 개발한 인공위성을 볼 수 있다고 합니다. 과학기술정보통신부는 차세대 중형위성 1호기와 2호기 두 기를 올해부터 국내 산업체인 한국항공우주산업 KAI 주관으로 개발을 시작했다고 밝혔습니다. 실용급 위성 개발을 정부 출연 연구원이 아닌 민간 기업이 주관하는 것은 이번이 국내 최초입니다. 차세대 중형위성은 국내 독자 기술로 확보한 500kg급 중형위성 표준형 본체와 0.5m급 광학 탑재체 국산 표준 모델로 효과적인 국토관리 및 재난, 재해 대응 등을 위한 초정밀 광학 관측 서비스 제공을 목표로 개발 진행 중입니다. 과학기술정보통신부는 민간이 미래 우주 개발을 주도할 수 있도록 기술 이전은 물론 인프라와 연구 지원 및 기술 자문을 적극적으로 지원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최원호 거대 공공연구정책관은 차세대 중형위성 2호기는 우리나라 우주개발 역사의 이정표가 될 것이라며 향후 정부는 우주개발 민간 생태계 조성을 통해 지속적으로 일자리와 경제적 부가가치를 창출해 나갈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